몸이 막 훅 달아올랐다. 갱년기 오셨다고 그러겠죠. 훅 달아올라셨다가 어느 날은 얼굴빛이 뽀얏다가 아주 진짜 화장한 것 마냥 뽀얏다가 어느 날은 막 얼굴이 흑빛이었다가 막 이런 부분들도 하나의 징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안녕하세요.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아, 선생님 이번 주제는 이십삼 년도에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럼 이 사람들이 지금쯤 겪고 있는 현상.
근데 이제 각양각색의 표현들을 하셔요. 우리 선생님들이. 뭐 이 선생님 이런 증상이 있다, 저 선생님 저런 증상이 있다. 또 제가 보는 또 관점도 틀릴 수도 있고요. 근데 지금 이제 막 내년에 운이 성주 대운이 들어오고 천운이 들어오고 막 조상운이 들어오고 용신운이 들어오고 산신운이 들어온다고 치면 정말로 지금 이제 가을바람 선선하게 불었으니 돈이 나와야 되는데 딱 막혀요. 돈이 나와야 될 곳에서 그렇게 딱 해야 되는데 돈이 안 나오고 그냥 묶여져, 잠겨져 있어요. 그 다음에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땅을 팠는데 잘못해갖고 잘못해서 와르르 무너지게 이런 시비도 불 수도 있고요. 또 공사장에서 일을 하던 직원을 데리고 있는데 가만히 있던 직원이 나간다든지, 아니면은 가만히 일을 하던 직원들이 아무 다칠 이유도 없는데 일 미터 아래로 떨어졌는데 발목이 골절이 되고 발목뼈가 부러져서 핀을 박아갖고 수술해야 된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무척이나도 많이 나타나는 게 운이 들어오는 첫 번째 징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두 번째는 몸이 막 훅 달아올랐다. 갱년기 오셨다고 그러겠죠. 훅 달아올라셨다가 어느 날은 얼굴빛이 뽀얏다가 아주 진짜 화장한 것 마냥 뽀얏다가 어느 날은 막 얼굴이 흑빛이었다가 막 이런 부분들도 하나의 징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근데 꿈은 아주 막 대통령, 전직 대통령들 보고 미국에 있는 대통령, 유럽에 있는 대통령들하고 막 연애 대화를 하시고 막 이런 좌담을 하시고 포옹을 하는 꿈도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남자 성기 보는 것도 대운입니다. 남자 성기 어. 요만한 거 말고요. 막 이렇게 크드만 성기를 꿈에 막 본다든지 그분하고 막 사랑을 한다든지 막 그분하고 애무를 한다든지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. 이거는 그것도 하나의 대운의 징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 아까는 막힌 운세였지만은 대운이 들어오려면 또 아주 맑은 물에 목욕을 한다든지 어떻든 또 막 수많은 고깃대가 막 맑은 물에서 막 놀고 있다든지 막 지나가는데 막 밤이 막 노랗게 떨어져 있다든지 들판에 막 벼가 누렇게 익었던 꿈을 꾸신다든지 아니면 집이 불이 나서 홀랑 탄다든지 여러 가지 꿈들이 많아요. 그리고 막 구더기가 막 우글우글 해가지고 막 많은 꿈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하나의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예요. 어떤 분들은 뭐 호랑이하고 싸워서 이겼다고 자기가 이겼다고 좋은 꿈 꾸셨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인데 절대로 호랑이는 산신이에요. 싸워서 이겨서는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건 아셔야 되고요. 여러분들 또 나쁜 악재가 들어오는 꿈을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이렇게 꿈을 꾸셨는데 호랑이가 팔 다리를 물었어.
몸을 물었어. 그리고 안 놔줬어. 그 양반 백 퍼센트 아파서 병원 다녀야 됩니다.
호랑이 산신이라고 그랬잖아요.
예, 물렸어요. 예, 물렸어요.
아,
꽉 물었어요. 그럼 백 퍼센트 아픕니다. 암시를 주는 거예요. 그리고 꺼먹개가 와서 막 왁 달려들어서 뒤로 넘어졌다. 뇌진탕 조심하시고 교통사고 조심하셔야 되고요. 어느 집에 있는데 멧돼지가 대문을 부시고 왔다. 그 집에 터가 떠서 망한다고 일러주는 거예요. 이런 꿈들은 단 현 시점에서도 일러주지만 앞으로 일 년, 이 년, 십 년 후에도 일어나는 꿈들을 일러주는 게 꿈이에요. 근데 사람들은 그거 모르고 그냥 넘어가요. 그럼 넘어가면서 에이 오늘 개꿈 꿨어 이러시거든요. 개꿈은 없습니다. 꿈은 정말로 이루어질 수 있는 현실적인 것만 일러주는 게 꿈입니다. 꿈을 잘 해몽하시고 잘 풀이를 하시면 내년에 대박이 터지는 기운을 더 상승해 상승해 아무리 힘들어도 잘 되는 집은 너무 잘 되고 안 되는 집은 쪽박찹니다. 그건 왜 그럴까요? 운이 두르고 내가 닦은 업이 많고 조상 선대 조상들이 베푼 공덕이 많으면 후대에서 받는 거죠. 그러니까 조상의 운이라든지 천신의 운이라든지 용신의 운이라든지 운을 잘 융화를 시켜서 요소 요소의 매기를 잘 틀어서 잘 대접만 해주시면은 대박, 대박의 기회를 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내년에 또 찾아옵니다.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하나하나 요소 요소 굿을 할 때도 요소를 따져보고 어떤 골수가 막혔는지 어떤 것이 막혔는지 이런 거를 잘 보시고 무속을 행하시면 절대로 신령님하고 조상님은 공짜밥을 안 드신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